그래서 누가 봐도 선행이나 기록상으로 선행이나 혹시나 선행이나 선행마도 참 여러 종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선행을 가냐 못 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버티냐 못 버티냐가 더 중요하죠. 한성부입니다. 자, 그동안 선행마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수도 없이 많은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께 강조해 오기도 했었는데, 무관중 경마일 때는 결과가 나온 후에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신빙성에 대해서 제 논리에 대해서 다소 좀 근거의 부족을 얘기했던 분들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은 이제 뭐 비록 20% 지방만 들어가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관중이 입장을 하는 상황이니까 실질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베팅을 하고 있죠. 실질적인 상황을 토대로 경마 이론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우리에게 왔어요. 자, 2월 27일 토요일 부산 제8경주입니다. 숨은 그림 찾기 승부경주로 공략을 했던 경주인데 선행마, 비인기 선행마가 입상을 하면서 배당을 냈죠. 북성식이 34배, 쌍승은 70.3배가 나왔던 바로 고경주. 오늘 고경주의 마필들을 놓고 어떤 마필들이 승리하고 어떤 마필이 실패를 한 것인지 전개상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꼼꼼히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기 1위가 1번마 소니킹이지, 인기 2위가 10번마 금악 캐벌리, 페르비치, 유현명, 인기 3위가 6번마 장산도끼 다실바. 부산경마 같은 경우에는 유현명 기수는 뭐 부동이죠. 부동의 1위 기수고, 다실바는 외인 용병 기수로서 최고의 기수로 또 주목을 받고 있고 팬들로부터 많은 신뢰를 받는 기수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에 서울의 최고 용병이었던 페르비치가 부산에 내려와서 이제 완전히 적응을 마치고 부산에서도 페르비치 바람을 일으키고 있으니까 이 세 기수가 나오면은 마필의 능력이 어지간만 하면은 일단 세 기수가 팔려요. 자, 이번에는 역시 세 기수가 모두 인기 1, 2, 3위를 거머쥐었던 상황이었고, 3번마 퀸 오브 더 월드 같은 경우는 인기 4위권에 랭크됐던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배당판 상황을 보면은 인기 순위대로 입상 결과도 나왔냐? 그렇진 않죠. 6번마 장산도끼가 우승을 했었고 3번마 퀸 오브 더 월드가 2착을 했어요. 인기 1위마는 무너집니다. 인기 2위마도 무너졌어요. 자, 그 내용을 따져보겠습니다. 배당판 상황을 우리가 꼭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최종 마사회에 게시가 된 최종 배당판입니다. 자, 배당판을 보시면은 6번 나오죠? 10번, 6번, 그리고 1번이죠. 1번. 1번에서 연결이 되는 6번, 10번. 10번이 최저배당을 형성을 했고, 그런 반면에 6번과 10번도 5.1배. 자, 이렇게 보면은 인기 순위에 상관없이 실제 배당판은 10번을 중심으로 움직였어요. 나중에 10번을 중심으로. 우리가 보통 보면은 인기 1위 마필 위주로 배당판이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만은 전 현장 상황에 따라서는 다소 좀 변동성이 나오죠. 10번이 아무래도 19조 마필이고 페르비치의 기승이다 보니까 페르비치에게 인기가 집중이 됐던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경주 결과는 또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적을 한번 보시면은 써니킹이즈가 인기 1위 마필이었죠. 써니킹이즈가 인기 1위 마. 게이트점이 일단 좋았어요. 지난번에 우승 1200m, 11번 달고 2차, 8번 달고 우승입니다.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선입이었죠. 선입. 외곽 전개하고서도 선입. 직선에서 3F가 그다지 뛰어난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이측에 성공을 했어요. 그리고 그전에도 역시 또 좋은 모습으로 선입으로 입성을 했고 선입 마필입니다. 여기에 1번 게이트를 받았고 유현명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당연히 인기가 집중이 되는 거는 너무 자연스럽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자, 게이트 2점과 유현명 기수의 기승 효과로 인기를 모았으나 입상에 실패합니다. 10번마 금악 캐벌리 페르비치죠. 그리고 주행검사 지난 11월 달에 뛰고 나왔으니까 출전적인 공백이 좀 있었어요. 경남 도민일보에서 2착을 했던 마필이고 그전에도 우승 2차. 과거 능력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출전적인 공백이 다소 있었다는 것이 문제인데 19조라는 측면, 19조가 전 같진 않죠. 최근에 분명히 전 같진 않아요. 그런데 페르비치라는 부분, 자, 그래서 3전 3번의 입상을 모두 기록했던 금마 캐벌리가 인기 2위. 그런데 얘도 실패. 자, 6번마 장산도끼는 인기 3위였는데 우승을 하죠. 다실바. 1200m에서 5번을 달고 2착을 했어요. 뒤에서 올라오죠. 추입이었습니다. 그 전에 1600에서는 실패합니다. 1600 또 실패했어요. 그 전에 1400에서는 우승을 했죠. 이땐 선입. 자, 작년 7월 이후에 8월, 11월 사이에는 고전을 했으나 12월 경마 때부터 걸음이 살아나기 시작한 좋은 흐름을 보여준 마필이고, 금마 캐벌리는 10월, 11월까지 좋았으나 그 이후에 공백기를 살짝 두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실망을 줬던 상황. 1번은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내오고 게이트 조건까지 좋았으나 이번에 인기에 부합하지를 못했던 이런 상황들이 인기 1, 2, 3위가 가지게 된 결과였습니다. 자, 또 하나의 특징이 선행 경합이었죠. 선행 경합. 자, 선행마 3두를 제가 세마필에 자료를 준비해 봤어요. 전적표를 보면은 킹 오브 더 월드, 지난번에 소닉 킹이즈한테 무려 7마시를 줬던 마필입니다. 그 전에 1200 우승하죠. 선행이었어요. 7마신 지고 2착을 했을 때는 선행을 못 간 상태입니다. 그 전에 보면 오크스베도 한번 나갔다 왔죠. 뭐 오크스베는 워낙 센 마, 그 전에 선행이에요, 마필은. 선행을 가야 되는 마필이었고, 12번마 파국천 같은 경우는 5번의 입상을 기록하고 있으니까 기본 능력은 있는 마필이었는데 오래됐죠. 최근에 계속 오래돼가지고 회복 여부가 불투명. 그러나 선행 타임은 상당히 나와주는 모습인데 두 마필의 선행력을 비교를 해보면은 3번이 빠르죠. 게이트 조건에서 앞서고. 자, 13번마 시드니 망치가 또 주목을 받았던 마필 중에 하나인데 19조 마필이라는 측면이 있어요. 아까 10번하고 동반 출전을 했던 부분이죠. 장산도끼한테는 지난번에 4분의 3을 줬습니다. 선행을 갔어요. 선행을. 근데 경합 후에 선행을 가다 보니까 초반에 좀 오버를 했죠. 초반에 상당히 좀 빨랐어요. 그래서 중반에 덜미가 잡혔지만 그래도 4분의 3마신차 정도밖에 지지 않았어요. 그전 경주에는 안쪽 2점으로 2선 전개, 그전에는 선두 외곽 전개, 그리고 버티기. 시드니 망치도 지금까지 보여줬던 모습들을 보면은 선입력, 직선에서 보여줄 수 있는 추입력은 불안정하고 역시 선행마다 이렇게 분류가 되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3번, 12번, 13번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어느 마필에게 선행 기회가 줄 것이냐, 이것이 전개의 관건이었죠. 자, 이번 경주는 선행마 중에서 3번마 퀸 오브 더 월드가 입상해. 경주는 현장 속보 음성화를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한성입니다. 자, 8경주 1900은 2차 2000점 승부 경주 들어갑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음성 정보의 현장 예상과 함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7경주는 1번을 또 걷기 때문에 7번, 4번, 1번 앞선이 킹즈는 KT 입장 가지고 있죠. 1400원대 받습니다만은 최적의 조건이고 앞뒤가 다 있는 마필 조건상으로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에요.
자, 6번마 장산도끼 선입이 가능한 마필이고 이미 1400 검증이 됐고 최근에 휴장기 좀 부진하다가 지난 12월에 살아났죠. 이번엔 다시 반장에 52kg까지 조건과 능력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10번마 금화 캐발리 전형적인 취입인데 3개월 공백이 있었고, 자, 여기에 좀 문제가 있죠. 16만 가지고 될 상황이 아니에요. 자, 인기마 10번을 꺾고 들어갑니다. 동반 출전한 13번마 시드니 망치는 선행 마필인데 안쪽에 1번뿐만이 아니라 3번마 퀸 오브 더 월드가 있어요. 역시 누가 선행을 가든 13번이 선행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렇다면은 10번과 13번의 양동작전을 염두에 두고 나왔을 가능성이 있으나 그 마필 모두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19조 마필 두 마리는 모두 꺾습니다. 7, 8시는 마필은 9번마 쏘마치고 선입과 칩이 다 가능한 마필이에요. 참아야 되는 마필인데 오시기가 알아서 잘 타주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승부는 선행마 3번마 퀸 오브 더 월드 놓고 1번 6번으로 선행 3번 놓고 1번 6번으로 주력 공략 들어가 주시고, 선입과 취입 가능성 9번마 쏘마치고의 막판 역습을 변수로 노립니다. 9번을 놓고 3.
자, 이번 경주의 현장 음성 속보를 확인을 했습니다. 경주 결과가 잘 맞아 떨어졌죠. 자, 이번에는 실제 마필들의 세부적인 전개 상황을 놓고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1, 2, 3번이 일단은 안쪽 이쪽으로 나오는데 3번이 역시 빠르죠. 3번이 빠른 상황. 외곽에 있는 13번, 12번, 12번도 적극적으로 추측을 대면서 선두권에 가세를 하는 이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 일단 1400m이기 때문에 초반 거리가 있어요. 코너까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외곽에서도 충분히 선두권 합류가 가능하다는 것을 이번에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데, 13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까다로워졌죠. 3번만 있었어도 좀 더 수월하게 선두권에 붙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 12번이 또 안쪽에 걸리적거리니까 이게 좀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겁니다. 3번 같은 경우에는 인코너에서 자기 페이스만 그대로 유지를 하면 되니까 페이스 안배에 성공을 하면서 입상까지 이어졌으나, 12번 마필은 오랜 부진을 씻어보려는 듯 또 역시 선행 특성에 맞게 적극적으로 선두권에 나서는 모습이고, 시드니 망치가 덕분에 피해를 봤어요. 사실은 피해를 본 거죠. 안쪽에 한 마리가 선행 있는 거하고 두 마리가 걸쳐 있는 거하고는 상당히 좀 다릅니다. 따라서 시드니 망치는 이번에 전개상 외곽 분리의 어려움을 톡톡히 맛볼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3번 같은 경우는 코스 이점을 극대화했다. 자, 나중에 3번과 13번이 게이트 조건이 바뀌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답 나오죠.
6번마 장산도끼 다실바 기수의 칩이 멋지게 들어맞았고, 그 나머지 마필들의 부진, 소니킹이즈의 부진, 그리고 10번마 금화 캐벌리, 저는 뭐 예상에서도 꺾었습니다만은 부진이 불러온 배당. 핵심은 뭡니까? 핵심은 3번마 퀸 오브 더 월드의 선행을 기정사실화 할 수 있었다면 충분히 적중이 가능했던 상황이에요. 충분히 적중이 가능했던 상황을 상대마들이 많았고 또 게이트 조건에 소니킹이자 자리 잡고 있다 보니까 3번의 선행을 확신하지 못한 것이 결국 3번에게 높은 배당을 만들어주게 된 이런 원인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선행마를 찾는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작업입니다. 어찌 보면 쉬워요. 어찌 보면 쉬운데 사실상은 어렵습니다. 선행에는 누가 봐도 선행이 있죠. 누가 봐도 선행이 이건 쉽습니다. 자, 기록상 선행도 있어요. 기록상, 기록에 허구라는 것이 존재합니다만 어쨌든 기록은 기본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보정을 해야 됩니다만은 혹시나 선행도 있습니다. 혹시나 선행. 기복 선행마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선행마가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누가 봐도 선행이나 기록상으로 선행이나 혹시나 선행이나 선행마도 참 여러 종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선행을 가냐 못 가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버티냐 못 버티냐가 더 중요하죠. 나몰라 선행이 있습니다. 그냥 가는 거예요. 단독으로 그냥 가고 보는 거예요. 나중에 어찌 될 망정. 죽어도 선행도 있죠. 아까 12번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어차피 선행 아니면 안 되니까 싸워보기라도 한다는 거죠. 말 특성대로 뛸 수밖에 없어요. 기수는. 또 그렇게 기승을 할 수밖에 없고 경합을 불러오는 거죠. 경합의 끝은 유불리가 작용하기도 하지만은 동반몰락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선행마의 입상률은 제가 여러 차례 강의를 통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또 실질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선두권 마필들의 70% 이상의 입상률, 선행마들 50%에 육박하는 선행마의 입상률을 생각하면 한국 경마는 선행마 노름이다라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선행마를 찾으라 그러면은 다 틀려요. 답이 다 틀립니다. 선행마를 찾는 것이 아주 간단하게 찾을 수 있는 건 결코 아닙니다. 기록도 봐야 되고 상대성도 봐야 되고 마필의 특징도 봐야 되고 또 추세도 봐야 되고 기수도 봐야 되고 주로상황도 봐야 되고 상당히 많은 요소들을 복합적으로 분석을 해서 선행마를 찾아내야 되는데, 그러고도 선행마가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판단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배당 가치라는 것이 있죠.
인기 선행마는 선행을 선택을 했더라도 의심해 볼 필요가 있고, 비인기 선행마는 불안하더라도 믿음의 단초를 한번 찾아보는 이런 작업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다음 주, 이번 주죠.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실시간 라이브로 선행마 찾기, 경주별 선행마 찾기를 실시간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